안녕하세요. 닥터배입니다. 가끔 저희 진료실에도요, 이런저런 소개로 외국인 분들이 찾아오시는데요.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한국의 드라마이고요. 또 하나는 한국의 여행지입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케이팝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마침 올해 코엑스에서 열린 의료 관련 박람회에서 한국의 의료관광을 소개하는 업체에서 제게 인터뷰를 요청해서 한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드라마나 영화의 촬영지를 찾아가는 영상을 만들었더라고요. 외국인에게도 괜찮겠지만 저도 보고 어? 그 드라마를 저기서 찍었어? 라는 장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가을 여행으로 한 번쯤 찾아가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의 근현대사는 파란만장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에는 남과 북으로 나누어 전쟁을 치르면서 나라 전체가 황폐해지고 말았습니다. 항일 독립투사들의 삶과 전쟁 영웅과 민주투사들의 삶은 그 자체가 영화였고 드라마였습니다.
그런 시대적 아픔과 배경을 다룬 훌륭한 한국 드라마와 영화가 많습니다. 그만큼 촬영지들도 많이 있는데요.
이 촬영지들을 따라서 여행하는 것은 한국의 근현대사를 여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우 흥미진진하고 아주 재미있는 여행입니다. 이 여행의 이름은 어드밴스 코리아입니다. 한국의 옛 왕조인 조선이 망해가며 일본에 합병당하던 시기에 나라의 운명과 개인의 삶이 얽혀있는 격동의 시대를 그려낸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 드라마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평가되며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었었는데요. 이 드라마의 이름은 바로 미스터 선샤인입니다. 미스터 선샤인의 대부분을 촬영한 이 세트는 천구백 년대 한성을 재현한 공간인데요. 드라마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자 선샤인랜드도 한류 관광지로 떠올랐습니다.
선샤인랜드는 국내 유일한 개화기 시대의 세트장인 선샤인 스튜디오와 한국전쟁 직후의 풍경을 재현한 일구오공 스튜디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추억이 남는 것은 아마도 드라마 속 의상을 직접 입어보고 사진으로 남기는 것일 겁니다.
드라마 속에 옷을 입고 드라마의 주인공이 되어 드라마 촬영지를 거닐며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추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미스터 선샤인은 전통과 신문물이 충돌하고 외세의 침략과 자주독립을 위한 노력이 충돌하는 한국 역사에서 매우 격동적인 시대를 그려낸 드라마인데요. 이 시대를 이해하는 것이 한국인 정서에 다가가는 첫걸음입니다. 한국의 근현대사에서 중요한 장소 중 하나를 뽑으라고 하면 교도소는 빠질 수 없을 것입니다. 한국인들에게 교도소는 죄인들을 가두는 곳 이전에 일제강점기에는 독립군들을 처형하고 고문하던 장소이고 독재 시절에는 민주투사들을 처형하고 고문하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역사적인 의미의 교도소를 경험하고 싶으시면 서울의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으로 가시면 되고요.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교도소를 경험하고 싶으시면 이곳 익산에 있는 한국의 유일한 교도소 세트장으로 오시면 됩니다.
전북 익산에 있는 교도소 세트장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영화나 드라마를 촬영하기 위해 만든 촬영용 교도소입니다. 이천오 년 영화 홀리데이를 시작으로 거룩한 계보, 타짜, 식객, 해바라기 등 한국을 대표하는 작품들을 촬영했고, 교도소가 영화의 주 배경이면서도 천만 관객을 넘은 칠 번 방의 선물도 이곳에서 촬영되었습니다. 물론 많은 드라마도 촬영했고요. 특히 한국의 많은 예능도 이곳에서 촬영되었습니다.
교도소는 죄를 짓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에게는 암울한 시대상을 떠올릴 수 있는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익산 교도소 세트장은 한류의 또 다른 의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사라졌지만 천팔백구십팔 년부터 천구백육십구 년까지 서울과 부산에는 노면전차가 있었는데요. 이곳 합천 영상 테마파크에 오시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이 노면전차입니다.
촬영장 가운데로 노면이 놓여 있어 전차를 타고 촬영장을 볼 수 있습니다.
제 뒤로 역이 보이시죠? 이 역은 일제강점기를 그릴 때에는 지금의 북한을 지나 만주역과 연결되는 한반도 철도 교통의 중심인 경성역으로 변하고요. 근대를 그릴 때는 부푼 꿈을 안고 상경한 젊은이들의 관문인 서울역으로 변합니다.
광복 전과 후의 시가지 풍경이 나란히 펼쳐지는 거리에는 조선총독부, 경교장 등 각 시대의 대표적인 건물과 역사적 사건과 연관이 깊은 건물을 모아놨는데요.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 자연스럽게 역사를 훑고 지나가게 됩니다.
원래 이곳은 천만 관객을 동원한 한국전쟁을 그린 영화 태극기 휘날리며의 세트장이 그 출발점이었습니다.
야! 내가 뭐 때문에 죽기 살기로 뛰어다녔는데! 내 핑계 대지만 내가 그렇게 안 했어!
드라마 서울 천구백사십오를 촬영하기 위해 대대적인 공사를 거친 이후 근현대사를 배경으로 하는 시대물을 촬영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한국 최고의 세트장으로 변한 합천 영상 테마파크는 한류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와야 할 장소 중 하나입니다. 여행을 다닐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그 나라의 음식과 함께 숙소입니다. 저는 지금 한옥이라는 한국의 전통적인 숙소에 와 있는데요. 바로 옆에는 낙안읍성이라는 아주 오래된 전통 마을도 있어서 한국의 또 다른 아름다움을 발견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한국 전쟁이 끝나고 폐허가 된 도시 위로 다시 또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했는데요. 그 당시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그 가난한 시대를 그려낸 드라마와 영화의 배경이 바로 이곳 순천 드라마 촬영장입니다. 아, 이건 세트장 그림인가 봐요. 너무 정겹게 잘 그려져 있어서.
순천 드라마 촬영장은 모두 세 개의 세트장이 있는데요. 하나는 한국의 오십 년대 후반부터 육십 년대 초반의 소도시 읍내와
여기서 나는 소리들도 꼭 여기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육십 년대 중반부터 칠십 년대의 번화가를 재현한 세트장으로 육십에서 칠십 년대의 지방 소도시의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드라마랑 영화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이곳은 회색빛 이 층 건물들이 늘어선 천구백팔십 년대 서울의 변두리 번화가를 재현한 세트입니다.
새마을 상회, 미용실, 고급 다방 루비의 간판 등과 한쪽 벽에 내걸린 딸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현수막은 당시의 시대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낮은 슬레이트 지붕의 집들이 언덕에 빼곡히 들어서 있는 이곳은 달동네 세트입니다.
정말 서울의 달동네를 똑같이 재현해 놓은 것 같은데요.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산업화 시절에 평지는 땅값이 비싸서 이렇게 산 등성이나 산비탈 따위의 높은 곳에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네를 달동네라고 했습니다. 달동네는 높은 곳에 위치해 달과 가깝게 지낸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인데요. 이곳은 한국에서 유일한 서울의 달동네 세트장입니다. 한국에서 조금이라도 풍경이 이쁜 곳이 있다면 드라마나 영화나 광고의 촬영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작품에 따라 장소를 찾는 것보다 장소에 따라 작품을 찾는 편이 더욱 빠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군산이란 도시는 흥미롭습니다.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멜로 영화인 팔월의 크리스마스나 그리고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도박 영화인 타짜도 군산에서 촬영한 작품입니다. 군산에는 천구백오십 년대 초에 개업하여 지금까지 영업 중인 빈해원이라는 중국집이 있습니다. 이 음식점은 타짜와 남자가 사랑할 때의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곳은 군산에 정착했던 화교문화의 건축물로서의 가치가 있어서 등록문화재 제칠백이십삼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현재 영업 중인 음식점이 문화재가 된 것은 이곳이 유일합니다. 군산에는 영화의 거리가 있는데요. 이곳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군산에서 촬영되었던 영화나 드라마들이 한때 한국을 대표하던 작품들이 많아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만든 거리입니다. 군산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영화나 드라마의 촬영지를 찾아 나서는 것은 한국인의 정서를 이해하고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격동기를 품은 K-드라마와 영화의 촬영지를 찾아 떠나는 어드밴스 코리아. 지금 당장 떠나고 싶지 않으세요? 어드밴스 코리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